그냥 성공에 대한 확신보다는 그냥 자신감은 있었던 것 같아요.
네.
준비를 많이 해가지고 자신감은 많이 갖고 있었어요. 포수 가운데다 던지는 걸 좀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 어렸을 때부터. 일단은 가운데 던질 줄 알아야 이제 옆에 던질 수 있으니까 그거를 제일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네.
뭐. 네, 제가 뭐 NC에서 아프기도 했고 잘하고 뭐 그랬던 게 아니기 때문에 또 넥센에서 이렇게 좋게 봐주시고 저를 데리고 왔는데 저는 잘 된 것 같아요.
네.
군대잖아요, 말 그대로. 그래서 거기 안에서만 생활을 하는 거기 때문에 뭐 생각도 많이 하는 시간이었고, 그리고 혼나기도 좀 많이 혼났고 배운 것도 너무 많고, 그래서 정신적으로 이제 제가 좀 두려움이 좀 많았는데, 예, 좀 내가 1군에 가서 저 선수를 상대로 던질 수 있을까 뭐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좀 자신감을 많이 얻은 그런 것 같아요.
음. 네. 음. 예.
불펜이라도 들어가서 1군에 붙어 있는 게 목표였는데 처음에는 상우가 또 다치는 바람에 기회가 저한테 선발 기회가 와가지고 저도 막상 안 떨렸는데 마운드 올라가니까 캄캄하더라고요. 밖에. 볼이 느리기 때문에 조금만 몰려도 큰 게 나오고 그거는 확실하게 해야 되고 정확하게 더 신경 써서 던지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
네. 아.
제가 볼이 느려도 그 코스를 보고 1919 거의 전력 투구를 하는 편이라 <laughs> 예, 더 목표한 것보다 좀 잘 돼가지고 기분은 많이 좋아요.
네. 아. 네. 네.
주위에서 칭찬도 많이 해주고 몸 관리만 잘하면 되겠다 그래서 감독님이 일단 기회를 주신 게 제일 컸고, 유성환 감독님, 경찬청 감독님이나 불펜 투수 코치님, 박승민 코치님, 이현주 코치님도 이제 잘 가르쳐 주셔서 좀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아요.
네. 네. 음. 네.
서명 코치님도 그렇고 부모님은 항상
음. 네.
기대도 되는데 걱정도 좀 많이 되는 편이에요.
네.
쟁쟁하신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1군에 저는 그냥 한 경기 최선을 좀 매 경기 하다 보면 신인왕을 받는 게 그래도 네, 더 잘해가지고 꼭 신인왕 받고 싶.
신인왕.
지금 하고 있는 3위 밑으로는 내려가고 싶지 않고요. 전부 다 그런 마음이 있고 진짜 가을 야구를 해보고 싶어요.
네.
저는 한 번도 뭐 그런 걸 해보진 않았지만 생각하면 많이 떨리는데 해보고 싶어요.
아. 네.
올해는 할 수 있지 않을까요?
<laughs> 네.
<laughs>